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 유진로봇입니다. 유진로봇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어저께 이제 오래간만에 거래량은 증가하면서 올라갔는데 얘는 5,000원대 주식이 뭐 270만 주 정도 터져서는 거래량 붙었다고 얘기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한 1,000만 주 이상은 붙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래량이 그런 양봉이 강하게 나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면 이제 요거 지워버리고 일봉상으로 이제 간단하게 요 하락 추세선을 보면 각도가 좀 급해요. 그러니까 얘는 여기를 안착을 하는지, 그러니까 여기가 이 1월 7일날 양봉이 이제 거래량이 강하게 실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5,570원 이놈의 시가를 안착을 하는지 보셔야 돼요. 그리고 얘 안착을 하더라도 거래량이 쓰면서 안착을 해야 돼요. 쓰지 않고 안착을 하지 못하면 다시 되밀린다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빠지게 된다면 물론 크게 빠지는 자리도 있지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한 번 더 밀리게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요 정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아주 크게 밀리게 되더라도 요 정도 3,600원, 4,250원 정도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이제 날짜 쓰고 말씀드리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30분 봉상 이제 마지막 추세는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살짝 좀 넘어갔어요. 그러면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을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기본 N자형이 이렇게 나오겠죠. 조금 못 왔네요. 조금 못 오고 일단 밀렸어요. 그러면 이 전고점에 대해서 이제 여기서 밀린 거잖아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얘는 일단 없는 거고, 요 저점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가겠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요 양봉의 종가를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는 게 좋은 거거든요. 처음 양봉 종가면은 4,735원, 4,835원을 일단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이탈하면 전저점 한 번 더 확인한다는 소리니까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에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한 번 더 올라가게 된다면 N자형을 얼추 줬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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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예요. 위로 가면. 그럼 이제 N자형을 그냥 잡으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눌림목을 현재 저점을 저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까지 일단 5,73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잖아요. 그럼 저항을 잡으면 여기가 저항이고, 그 다음에 여기 쓴 라인이 저항이니까 5,550원.
그 다음에 5,800, 5,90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를 넘어가면 이제 차트를 좀 바뀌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요 라인 6,430, 6,440. 여기를 넘어가면 차트를 좀 바꿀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그냥 요렇게 빠지는 게 이제 조그마한 일정이에요. 요게 얘가 4,270원. 그리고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뭐 더 크게도 잡을 수 있는데, 일단 분봉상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 관점, 요 정도 관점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추세대가 이제 얘가 이 저점을 이탈하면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럼 고개하고 관련된 이 저점들에다가 이렇게 같은 각도로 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